3분 동안 컵을 쌓고 컵을 쌓은 만큼 기부가 됩니다. 띄어쓰기 밈 챌린지 하면서 컵 쌓기? 밤 새운 거야? 밤새 운 거야?
통과, 통과.
오케이. 언제나 사랑해. 언제? 나 사랑해?
통과.
오케이, 통과.
오, 잘하신다.
사랑해보고 싶어. 사랑해. 보고 싶어.
하셔도 돼요.
아, 오! 네, 안녕하세요, 원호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러브온탑 또 좋은 기회로 참여하게 되었는데 멋지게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리에 가면 또 이제 에펠탑 보잖아요. 그거만큼 쌓진 못하지만 그 느낌으로 제가 한번 멋있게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운동이나 이런 것도 되게 집중해서 많이 하시잖아요. 쓰러졌을 때 다시 할 수 있는 것도 집중력에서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다가 쓰러지면 다시 하는 편은 아닌데 오늘은 또 이제 좋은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잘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제가 다른 분들 걸 봤는데 저는 좀 너무 불리한 것 같고 여기 다 뚫려 있어서 제가 다른 뭔가 깔개를 한번 갖고 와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A4 용지라도 깔아서 한번. 아, 이거 위치 잘 잡아야 되네.
아, 너무. 아, 시작 순서.
아, 여기다. 여기 놨다, 여기 놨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오늘 좋은 의미로 또 기부가 된다고 하니까요. 8개 정도까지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개면 그래도 꽤 많이 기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 욕심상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러브온탑 게임 방법. 3분 동안 컵을 쌓고 컵을 쌓은 만큼 가족 돌봄 청년들에게 기부가 됩니다. 여기서 잠깐 더 많은 금액을 기부할 수 있는 추가 미션이 있습니다. 3배, 6배, 9배 통에 들어있는 각각의 미션 중 하나를 선택해 미션을 하면서 컵을 쌓으면 됩니다. 아, 백호가 9배를 선택했으니까 덤벨이 나온 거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9배 <laughs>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뒤집어 주시면 돼요.
네. 아, 뭐야 이게? 띄어쓰기 밈 챌린지 하면서 컵 쌓기? 띄어쓰기. 아! 아, 띄어쓰기 그거 아닌가요? 어, 누나가 자 이런.
그럼.
누나 가자. 이거 아니에요? 맞죠, 맞죠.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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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벌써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그거 맞아. 쌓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못 지나가요. 못 지나가요. <laughs> 러브온탑. 네, 가겠습니다. 밤 새운 거야? 밤새 운 거야? 네, 가겠습니다.
통과, 통과.
오케이, 통과. 아, 이거 통과돼야 되는구나. 오케이. <laughs> 사랑해보고 싶어.
이게 장벽이 또 웃참으로 가네요.
네. 사랑해. 보고 싶어.
통과.
오케이, 통과.
시간이 갑니다.
아, easy peasy.
이거 우참으로 갈 줄 몰랐는데.
언제나 사랑해. 어? 언제? 나 사랑해?
통과.
오케이, 통과.
오, 잘하신다, 잘하신다.
아, 이거 움직이잖아. 오케이.
오, 좋습니다.
너무 심했잖아. 너 무심했잖아.
통과. <laughs> 1분 지났습니다, 이제.
어, 뭐야, 벌써?
네.
오케이.
천천히 하셔도 돼요. 벌써 100만 원 넘으셨어요.
오씨. 좋았어.
오.
못 지나가요. 못 지나가요. <laughs>
통과!
오케이, 오케이.
통과, 통과. 너무 잘하세요, 너무 잘하세요.
어허, 어허, 진정해, 진정해.
천천히, 천천히. 시간 됐습니다. 1분.
진정해. 오, 떨려. 어, 좋았어, 좋았어. 막내가 좋아? 막, 내가 좋아?
통과.
<laughs> 통과하. 통과하.
1분 8초 남았습니다. 천천히 해주시면 돼요. 우와, 지금 안정적이에요. 오, 좋아요.
와, 아닌데.
감사합니다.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큰일 났다.
우와, 대박. 오, 47초 남았습니다.
네. 아, 이거. 아, 가라고요. 아, 가라고요. 네.
통과, 통과.
오케이. 아, 난 여기까지인 것 같아, 위니들. 아.
그럼 미션만 계속 하셔도 돼요.
아, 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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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
아, 근데 이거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 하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회 사줄게. 회사? 줄게. <laughs> 네. 후회. 후회! <laughs> 통과 빨리.
통과. 천천히. 4개라고 했으니까.
네.
오, 했습니다. 7초 남았어요.
너가 버렸잖아. 너 가버렸잖아.
통과. 자, 3, 2, 1, 1.
가!
대박! 그래도 대박.
<laughs> 아니, 이걸 내가 바람으로 넘어뜨렸어.
근데 100만 원 넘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대박, 대박.
아, 이런. 아쉽다. 네, 제가 사랑을 쏘아서 러브온탑 108만 원 성공했습니다. 108만 원.
좋습니다.
네.
너무 잘하셨어요.
더 쌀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좀 아쉽지만 이렇게 쉽게 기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되게 감사드리고, 그리고 좀 더 게임에 열심히 참여할 수 있게 하는 뭔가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네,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기부 챌린지가 있는데요. 팬분들이 쌓은 컵의 개수와 저의 컵의 개수가 합쳐져서 1등을 한다면, 네, 저의 팬덤 이름으로 100만 원이 추가 기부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위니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사랑을 쌓은 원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